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엔 화법입니다. 화법도 딱히 바뀐 게 다행히 냉법만큼 많진 않아요. 그냥 마룬이 사라졌고 주문술사를 찍고 특성이 조금 바뀐 정도? 그래서 레이드에서는 왼쪽 특성은 한 이 정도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얼음방패가 너무 좋아졌다 보니까 겨울이 보호를 찍어서 얼음방패의 쿨을 60% 감소시켜서 3분마다 쓸 수 있게 해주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주문술사 당연히 찍어야 되고 받는 피해 4% 찍고 그냥 이 상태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드에서 딱히 충만한 방벽은 필요가 없으니까 충만한 방벽을 빼고 뭐에다 한 포인트 줄까? 이속에다가 한 포인트 주면 되겠다. 한 이 정도로 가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하는까지 좀 살펴봐야 될 게 있는데, 일렁임과 얼음발이 제가 선택이라고 했어요. 선택 전부 다. 근데 이제는 웬만하면 얼음발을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가속이 높아지고 이제 자원을 많이 쓰면서 태양왕의 축복, 즉 썬킹을 많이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이 엄청나게 시전 시간이 긴 이 불덩이 장렬을 이렇게 깡으로 엄청나게 많이 당겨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당기던 도중에 바닥이 왔다. 물론 일렁임으로도 이렇게 커버가 되겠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확실히 이 얼음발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화법분들은 얼음발 연습하는 걸 추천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레이드로 하면은 일렁임이나 얼음발이 좀 선택이긴 하겠지만 쐐기를 돈다면 아마 무조건적으로 얼음발이 조금 더 좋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특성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은 딱히 바뀐 건 없어요. 딱히 바뀐 건 없고 이제 딱 이 정도로 저는 단위를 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이상고열이라는 스킬을 싱크는 말했는데 저는 이게 좋다는 생각이 도저히 안 들었어요. 발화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을 때 몰아치는 열기를 소모 시 낮은 확률로 6초 동안 모든 불덩이 작렬과 불기둥을 시전 시간 없이 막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불덩이 작렬, 불덩이 작렬, 불기둥, 불기둥 이런 식으로. 근데 저희는 발화 업타임이 50%가 넘거든요. 그래서 결국 50% 중에 아주 낮은 확률로 6초 동안 이상고열이 발동하는 건데 그 확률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차라리 저는 이 쏟아지는 화염을 찍어서 화염구 또는 불덩이 작렬로 적에게 15의 피해를 입히면 다음 화염구가 대상에게 유성을 불러내린다. 차라리 이 특성을 가져가서 차라리 이거 하나만으로 거의 2에서 4% 정도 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훨씬 낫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단일은 아마 이 정도 트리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달라지는 게 이제 저희가 불태우기 연마를 찍을 수 있게 돼가지고 체력이 30% 미만인 대상에게 불태우기를 시전하면은 불사조 티어 효과랑 비슷해요. 12초 동안 상대에게 입히는 피해가 4%만큼 증가하고 3번까지 중첩이 돼요. 그래서 신나게 딜사이클 넣다가 애가 30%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불태우기를 무조건 3중첩을 유지해준다. 이 정도만 바뀌고 나머지는 기존 화법과 똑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화염 파열이라는 스킬이 사라졌고 마력의 룬이 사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희소식이에요. 화법의 딜 사이클이 거의 정립화됐어요. 본인의 가속에 따라 조금은 다르지만 그래도 예전만큼 변수가 많이 사라져서 약간 글로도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딜 사이클은 단순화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단일은 아마 이 정도로 갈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싱크가 말하는 세기에서 광틀인데 이거는 이제 제 생각과 조금 달라요. 그래도 일단 설명은 드릴게요. 아마 특성은 왼쪽은 한 이 정도로 가면 될 것 같고, 저주해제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 마법 훔치기 포인트를 저주해제 넣으면 될 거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좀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신속이 주문 두 개 대신에 이 신속이 주문 두 개를 여기 겨울이 보호에다 넣어서 얼음방패의 쿨을 줄여도 괜찮고요. 신속이 주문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찍냐면은 팀으로 돌 때 팀원들이 너무 빨리 가기 때문에 법사는 솔직히 일렁임이 없을 때 느리거든요. 그래서 신속이 주문으로 그냥 투명화 쓰고 따라가는 <laughs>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것보다는 고단 가면 당연히 겨울의 보호 두 개를 찍겠죠, 저도. 어쨌든 왼쪽은 이 정도를 베이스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 이제 오른쪽이 이제 문제인데, 싱크는 이 특성을 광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불기둥 트리를 탄 거죠. 불기둥 트리를 탔는데 특이한 점은 살아있는 폭탄을 쓰지 않아요. 왜? 화염파편이라는 특성을 찍으면 불기둥을 저희가 썼을 때 8초 동안 여기에 도트들이 남아요. 이렇게 애들이 계속 잘 익고 있죠? 이렇게 애들이 익어가고 있어요. 이때 자연적으로 5% 확률로 이렇게 살아있는 폭탄이 생기고 마구마구 살폭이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불기둥 한 번에 썼는데 딜력이 살아있는 폭탄이 오히려 제일 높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글구를 쓰기보다는 이 두 개만 써서 이 두 개만 쓰더라도 살폭이 계속해서 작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 불사조 부활까지 찍어주고, 대신에 이제 단일들이 조금 약해졌는데 그 단일들을 유성으로 좀 커버를 치는 식으로 하더라고요. 원래 유성 대신에 이 불꽃심화라는 스킬을 찍어서 3마리 이하일 때 자결딜을 좀 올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냥 전체들로 봤을 때는 유성을 찍는 게 무난하더라고요. 싱크도 그래서 아마 이렇게 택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택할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불꽃이 연료를 찍어서 불기둥도 100% 치명타로 들어가기 때문에 소모렬이 무조건 가져와져요. 그쵸? 이따 소모렬 몰아치는 열기 이런 것도 제가 딜사이클 때 엄청나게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세기에서는 아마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저는 세기에서 이제 이렇게 안 갈 것 같다고. 왜 그러냐면은 불기둥이 물론 몬스터가 한 3, 40초 내로 죽는 단수라면은 이 트리가 아마 제일 셀 거예요. 10마리, 20마리 모을 때도. 근데 결국 우리는 높은 단수를 가는 법사가 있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높은 단수를 갈수록, 그리고 폭군일 때는 단일딜이 훨씬 중요해져요. 이 불기둥 트리를 탔을 때 단일딜은 매우 심각하게 약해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조금 손봐가지고 이런 식으로 세기를 가려고 해요. 와, 이 새끼 뭐 세기인데 불기둥 안 찍네? 이거 약파나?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 아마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불기둥을 찍었을 때 낮아지는 단일들, 그리고 약 10%에서 20% 올라가는 광딜보다는 단일 10%, 광딜 10% 정도를 밸런스 있게 가져가는 이 트리가 좀 맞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트리로 가면은 불기둥을 안 써도 되고 현재 저희가 쓰는 기본 한 놈만 패서 자결로 전이시킨다, 그런 딜 사이클이 가능해져요. 그리고 여기서 만일 본인이 단일들을 여기서 조금 더 올리고 싶다면은 불사조 부활을 빼고 여기에 이제 불태우기 연마를 찍어서 30% 미만 애들에게 12% 추가 딜을 준다든가, 아니면 여기서 유성을 가져가서 단일들과 광딜에서 조금 더 힘을 준다던가, 혹은 본인의 불사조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격양을 찍어가지고 자결딜을 좀 더 올리든가, 이런 방법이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상태는 이제 보통 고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솔직히 불사조를 빼고 화염이대가나 격양을 찍는 게 딜은 훨씬 더 세요. 유성을 찍어도 더 세요. 혹은 여기서 격양을 찍고 불꽃심화까지 포기하고 이렇게 두 개를 찍어서 이렇게 가져갈 경우 불덩이 작렬로 한 명만 패는데도 불구하고 불기둥 트리랑 딜이 거의 광딜이 비슷해요. 단일딜은 당연히 더 세고요. 그래서 저는 불기둥을 굳이 가져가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단일이, 저는 항상 단일을 좀 중요하게 여기는 편이에요. 세기를 돌 때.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불꽃심화는 포기하지 않을 것 같고 이 불사조 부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 불사조의 개수 관리가 정말 잘 된다 하면은 이 격양을 찍으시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그냥 불사조 부활을 찍는다, 이 정도로 갈 것 같아요. 혹은 둘 다 마음에 안 든다? 순간적으로 딜을 넣고 싶다? 그럼 일단 유성을 주면 되고요. 세 개 다 딜 차이는 1%도 안 납니다. 개인 취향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특성은 이렇게 가서 한 놈만 팬다. 아마 이런 식으로 저는 딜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특성은 끝났고 이제 저 단일과 두 가지의 광트리에 대한 단일 딜 사이클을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보죠. 자, 하워 단일 딜 사이클이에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는 이 방화광 효과가 있기 때문에 체력이 90% 이상인 몬스터에게는 불작과 불사조, 화염구 거의 모든 게 크리티컬로 적중이 돼서 몰아치는 열기가 생겨요. 몰아치는 열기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스킬이 크리티컬로 입혔을 때 이렇게 조그만 불이 생겨요. 이거를 이제 소모렬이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크리티컬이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이 불이 커져요. 이걸 대모렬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대모렬은 불덩이 작렬이나 불기둥을 즉발로 시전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게 기본적인 메커니즘이에요. 자, 그래서 보통 딜사이클을 4초에서 3초 넘어갈 때 불덩이 작렬을 당겨주시고, 불덩이 작렬과 불사조를 같이 써주면서 불사조의 증댐까지 입히고 블러드를 써주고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그리고 여기서 힘전을 써줘요. 그래서 여기서 힘전 중에 화작을 한 번 더 써서 자원을 모아주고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그리고 불사조 딱 써주고, 자, 방화광 효과가 이쯤 되면 보통 끝나요. 보스 체력이 90% 미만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제가 지금 타겟을 일부러 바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팔중첩을 모았기 때문에 팔중첩이 모았을 때 저희 깡 불덩이 작렬을 날리면 6초에 발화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6초가 활성되기 0.1초 전에 이 발화를 같이 눌러주면은 바로 18초 발화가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딜사이클 계속 날려주고, 블러드가 두 개일 때 여러분이 쓸 수 있는 딜사이클이 있죠. 이때는 자, 불사조 화작, 불작, 불작. 그 다음에 기본적인 필러는 화염구를 써줍니다. 불태우기를 쓰면 이게 씹혀요. 그래서 염구, 화작, 불작, 불작. 염구, 화작, 불작, 불작. 그리고 팔중첩이 됐기 때문에 깡 불덩이 작렬을 날리면서 발화 6초를 추가해주고, 자, 티어 효과로 인해서 불사조 2개가 공짜로 생겼어요. 그리고 블러드가 2개 있죠? 이때 딜사이클을 어떻게 한다? 불사조 화작, 불작, 불작. 불사조 화작, 불작, 불작. 불사조 화작, 불작, 불작. 그리고 팔중첩이 모였기 때문에 또 깡 불덩이 작렬 날려서 발화도 6초 넣어주고요. 또 화작, 불작, 불작. 불사조 화작, 불작, 불작으로 자원을 엄청나게 빨리 모아줘요. 그리고 이게 전부 끝났을 때 화작, 불작하고 상대 몬스터에게 접근해서 용의 숨결로 소모를 하나 더 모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자원이 있을 때 이때 쓸 수 있는 방법인데, 본인이 불덩이 작렬이 있을 때 화염구랑 불덩이 작렬을 같이 쓰면은 둘 중 하나만 소모럴이 떠도 소모럴 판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자원이 없고 빠르게 자원을 모으고 싶을 때는 이 불덩이 작렬을 화염구랑 이렇게 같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소모럴이 하나 떴죠? 화작 불작 써주고, 또 팔중초 다 모였기 때문에 또다시 깡 불덩이 작렬 날리면서 딜을 시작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불사조 있기 때문에 불사조로 계속 딜해주고, 이때 힘전이 돌아와요. 힘전 써주면서 본인의 발화쿨을 가져오고 그대로 또 발화 딜사이클을 시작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8중첩이 됐으니까 또다시 발화 6초를 이렇게 추가시켜주면서 계속해서 딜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게 다 끝났을 때 붙어서 용숨이나 불사조를 이용해서 8중첩을 만들고, 8중첩이 되면은 화작 3중첩이 끊기지 않는 선에서 또다시 계속해서 딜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성이 발화 중에 떨어지면은 이거 딜이 거의 13만에서 12만이거든요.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딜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발화 사이클 한 2번에서 3번 정도 돌리고 몬스터 체력이 이제 30% 미만이 됐다. 그때부터는 불태우기를 계속 써서 불태우기 3중첩을 유지시켜줘야 돼요. 자, 이게 기본적인 단일 딜 사이클이에요. 만원도 사라져가지고 되게 좀 쉬워졌죠? 그래서 그냥 딜 사이클도 화염 파열도 사라져서 이런 식으로 거의 정립이 돼버렸어요. 이게 화법의 단일 딜 사이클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화법 불기둥 광딜 사이클이에요. 아까 제가 했던 그 불사조 부활을 찍은 그 특성이죠. 보통 탱커가 모일 때 저는 이때 모일쯤에 불사조랑 화작을 한 번씩 이렇게 한번 박아줘요. 그 다음에 탱커가 자리를 잡았을 때 여기다가 유성 떨궈주고 바로 발화 불기둥으로 딜 사이클을 시작합니다. 발화 불기둥, 화작 불기둥, 불사조 불기둥. 이제는 이 화작 중첩이 불사조로도 이 중첩이 이어지기 때문에 굳이 화작의 개수에 신경 쓰지 말고 화작과 불사조로 그냥 번갈아 쓰는 식으로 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되게 딜사이클이 간편해졌어요. 화작 3중첩도 누구나 이을 수 있게 됐으니까요. 8중첩 됐으니까 깡 불기둥으로 썬킹바라 띄워주면서 화작 3중첩은 가능한 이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불사조랑 화작을 쓰면서 딜을 해주세요. 불사조 부활을 찍어서 불사조가 거의 무한으로 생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초반에 모든 자원을 쓴 다음에 힘전을 돌리면은 곧바로 또다시 썬킹바라를 띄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때 유성이 오는데 유성은 가능하면은 발화 내에 떨궈주세요. 이렇게 발을 띄우고 그 다음에 엿다 유성을 떨궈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불기둥의 딜보다 유성이 발화 내에서 떨어지면 약 보세요. 12만으로 전체 딜을 주거든요. 옛날엔 유성이 데미지가 반감돼서 나눠서 들어갔는데 이상하게 이건 15마리 때려도 12만으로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유성은 발화 내에서 써주시는 게 좋아요. 버그면 픽스를 할 텐데 모르겠어요. 이게 버그인지 원래 이거 의도한 건지. 또 여기서 불사조랑 화작 쓰면서 8중첩 겁나 빨리 만들었죠. 그럼 또 뭐예요? 곧바로 또 이렇게 발화딜을 또 넣어주는 거죠. 이런 딜 사이클이 계속 이어질 거예요. 여기서도 용수임이나 화염구나 이런 거 쓰면서 자원 빠르게 모아주고, 여기서도 또 불사조가 엄청나게 빨리 차기 때문에 그냥 8중첩을 또 금방 모아버려요. 그쵸? 여기서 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또 이 썬킹, 이 불기둥 끝나기 전에 또 발을 켜서 또 18초 발화로 딜을 하겠죠. 이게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이게 싱크가 추천하는 화법의 광딜 딜 사이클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추천하는 세기의 그 단일 트리예요. 그래서 이제 불사조 부활 대신에 격양이나 뭐 불태우기 연마나 뭐 유성이나 이런 걸로 좀 바꿔도 돼요. 이 불사조 부활은. 근데 초심자분들은 자원관리가 힘들어서 불사조 부활을 찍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자, 이걸로 딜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탱커가 몹을 모으려는 순간 또 불사조 한번 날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아있는 폭탄을 본발화가 들어가기 전에 한번 날려주세요. 그래서 불태우기, 발화, 화작, 불작, 불작으로 딜사이클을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살아있는 폭탄이 발화 내에서 터지기 때문에 살아있는 폭탄들도 생각보다 쏠쏠하게 들어가요. 딱 처음 시작하는 본발화 전에만 살폭을 섞어주면 돼요. 단일에선 쓰지 않고 4타겟 이상일 때만 써요. 자, 기본적인 딜사이클을 하고 나면은 당연히 8중첩이 모여있어요. 이 쓰레기 가속 23%도요. 화작 3중첩을 끊기지 않게 써주면서 기본적으로 또 모인 불사조를 이용해서 화작과 같이 자원을 쌓아줍니다. 불사조 자원이 많으니까 불사조 좀 계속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자원을 거의 썼다 싶었을 때 이제 힘전으로 쿨을 싹 줄여주고, 힘전으로 화작과 불사조가 찼으니까 이 자원을 이용해서 또 8중첩을 모아주고, 8중첩이 됐으니까 썬킹 발화를 또 써줍니다. 불사조 부활과 티오 효과 때문에 불사조가 거의 무한으로 돌아오거든요. 용숨으로도 중간에 이렇게 자원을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거의 무한으로 발화가 이어져요. 또 썬킹 발화가 왔으니까 썬킹 발화 쓰면서 끝나기 1초 전에 발화를 켜서 18초 발화를 쏴주고요.
그리고 발안에 유성이 떨어지면서 전체들 12만씩 입혀주고 계속해서 이렇게 불사조가 돌아와요. 그쵸? 그리고 이제 8중첩이 됐으니까 당연히 또 썬킹 발화를 이렇게 쓰겠죠? 이건 딜 사이클만 보세요. 이거는 지금 영약도 안 먹었어요. 이런 식으로 딜 사이클이 계속 이어질 거예요. 되게 쉽죠? 그냥 본인이 뜬 불사조랑 화작을 번갈아 쓰면서 8중첩을 모으고 8중첩이 되면은 깡 불덩이 장렬을 날려서 발화를 사용한다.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이것도 8중첩이 지금 보세요. 자원 다 쓰고 용숨까지 써주고 힘전 한번 돌려주면은 또 자원이 다 차잖아요. 또 이 자원을 차면은 또다시 8중첩이 또 모아져요. 여기서는 뭐 불사조 한 발 더 쓴 다음에 또 18초 발화 쓰면 되겠고, 그쵸? 이 딜 사이클이 계속 이어질 거예요. 저는 이 특성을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편이에요. 광딜이 불기둥에 비해서도 그렇게 밀리지 않고 단일도 준수하고요. 이 특성을 저는 추천드려요. 아, 물론 몬스터가 한 3, 40초 내에 죽는 단수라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불기둥 메타가 훨씬 더 좋아요.